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반포자이 105동 3호라인 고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평형 A타입으로 타워형이죠. 그리고 이제 고층부라서 보시는 것처럼 밝고 전망이 좋습니다. 50평형 A타입은 거실 창이 양창입니다. 양쪽으로 나 있고 북서향 방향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한강, 강서 방향으로 여의도 일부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주거실 방향인 남서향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관악산 방면 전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그래서 고층부의 장점을 아주 장점이 잘 살아있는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서 거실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전면 아트 월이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도 널찍하죠. 그래서 더욱 개방감이 좋죠. 자, 그럼 안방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안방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은 들어가면서 좌측 벽이 한 면이 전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 창은 거실에서 보셨던 것과 같은 남서향으로 전망이 트여 있어서 관악산까지 시원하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 발코니 천정에 전동형 빨래 건조대, 좌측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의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이 정도로 50평형이기 때문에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뒷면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이렇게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짜임새 있는 공간이죠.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부 욕실이 있고 샤워부스 안쪽으로 반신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 변기와 세면대, 욕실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구조가 편안하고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 서재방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안방 바로 옆으로 서재방은 이렇게 전면창이 역시 안방과 마찬가지로 남서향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관악산 방향으로 나 있고요. 발코니가 안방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두 번째 방은 확장이 가능한데 여기는 이제 발코니를 쓰시느라고 확장을 안 하신 것 같네요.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정도죠. 예, 큼직합니다. 방 역시 책장들은 이제 전부 나갈 짐입니다. 다음은 조금 전에 스쳐 지나갔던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보시면 주방 우측으로 장식장이 작게 마련이 되어 있고, 주방 내부 전면에는 보시면 식탁 등 아래 한 6인용에서 8인용 정도 식탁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측부터 살펴보시면 수납장이 위아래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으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가 작은 기역자 형태로 마련되어 있고, 중앙부에는 싱크볼 수전, 그 위에 세제 펌프 설치되어 있고요. 맨 좌측으로는 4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가스레인지 하부로 이렇게 가스 오븐 레인지, 그 옆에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옆으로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단을 보시면 상단에도 역시 주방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위로는 주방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 좌측으로 보시면은 다목적실이 있습니다. 다목적실 안쪽부터는 맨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작은 싱크대가 있고, 그 위에 맨 우측에 2구 가스레인지와 중앙에 싱크볼, 수전, 그리고 하단에는 맨 좌측으로 김치 냉장고와 그 옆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빌트인 트롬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방의 다목적실은 필요한 여러 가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지나서 아까 이제 우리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으로 바로 공용 욕실이 있었습니다. 화장실이. 공용 욕실에는 월풀 욕조와 그 위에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그냥 샤워기, 그리고 그 우측 옆으로 보시는 것처럼 세면대와 변기와 수납장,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여기는 제가 방금 들어왔었던 현관입니다. 현관 양쪽으로는 신발장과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죠. 네, 현관도 널찍하고요. 그 다음 이제 한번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의 전면 창은 북서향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강의 강서 방향으로까지 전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죠. 그리고 방 사이즈는 이 정도로 큼직하죠. 그리고 도어 옆으로 아까 들어오면서 좌측으로는 빌트인 장이 있습니다. 다음 그 옆에 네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네 번째 방은 이제 북동향으로 나 있고요. 전면 창이 북동향으로 나 있고 방 사이즈도 그렇고 전망도 그렇고 아주 시원하네요. 전체 방 사이즈는 이 정도로 굉장히 크죠. 그리고 여기도 역시 도어에서 들어오면서 우측으로 빌트인 장이 있습니다. 다음 여기는 이렇게 냉장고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반포자이 50평형 A타입 타워형이고 거실이 양면으로 한쪽 면은 남서향, 한쪽 면은 북서향으로 한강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죠. 50평형이기 때문에 구조, 당연히 스페이스가 굉장히 널찍널찍 해가지고요. 공간이 굉장히 배치 또한 레이아웃 또한 잘 돼 있어 가지고 넉넉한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충분히 만족스러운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